이번 시간에는 신입사원들이 회사에 들어갔을 때 시간대별로 우리 회사의 조직 문화와 분위기를 파악할 수 있는 방법들을 몇 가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강사님, 회사 들어가가지고 시간대별로 파악하는 게 중요합니까? 회사마다 좀 다르긴 하지만 전체적으로 오전에 어떤 일들을 하고 점심 먹을 때는 어떤 분위기인지 이런 거 파악을 하면 어떤 식으로 행동해야 되고 무엇을 목표를 가지고 이렇게 풀어가야 될지를 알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직장생활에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첫 출근했을 때 시간 여덟 시 한 사십 분에서 아홉 시 사이, 이 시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보이지 않는 룰이 시작되는 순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요즘에 논쟁들이 많잖아요. 아홉 시에 출근해야 되냐, 아니야 아홉 시 십 분 전에 출근해야 된다, 이런 논쟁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거는 회사마다 다르니까 알아서 하시면 되고요. 물론 저는 개인적으로 아홉 시 전 한 십오 분 전에 도착하셔서 업무 준비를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여러분들 각자 회사의 분위기가 다 다르기 때문에 맞춰서 하시면 됩니다. 근데 그거보다 좀 더 디테일한 걸 몇 가지 더 말씀을 드리자면,
선배, 팀장님은 몇 시에 출근하시나요?
팀장님이 몇 시에 출근하시는지를 잘 살펴보는 것도 중요합니다. 팀장님이 출근하기 전에 직원들이 미리 출근을 다 해 있는지 아니면 자유롭게 출근하는지 초반에 잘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팀장님이 오시기 전에 출근했다, 둘 중에 하나일 가능성이 높아요. 내가 정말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팀장님이라고 성실한 것을 좀 어필하기 위한 그런 모습을 보이기 위해서 일찍 출근하는 분위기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 암묵적으로 압박이 있는 거예요. 팀장님보다는 먼저 와서 이렇게 업무 준비도 하고 세팅해놓고 업무 대기를 하고 있어야지 라는 그런 조직 문화가 내가 들어오기 전부터 기존에 형성이 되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직원들이 눈치를 보는지 안 보는지 이런 거 한번 파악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우리 회사는 안 그런데요 강사님 이라고 하면 다행인데요. 아, 맞아 맞아, 사장님 출근하기 전에 우리가 준비를 해놓고 있어야죠, 이런 회사들이 있습니다. 생각보다 아직까지 권위적인 회사들이 많기 때문에 그래서 드리는 말씀이에요. 왜 제가 이 말씀을 드리냐, 이게 쇼츠라든지 릴스에는 아, 신입사 요즘에는 아홉 시까지 출근하면 돼요 라고 이제 생각하고 갔단 말입니다. 근데 우리 회사 분위기는 그게 아니야. 사장님 출근하기 전에 먼저 좀 대기를 하-, 한다거나 뭐 여덟 시 사십 분까지는 꼭 출근해야 되는 조직 문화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이 좋아서 들어간 회사라도 조직 문화가 맞지 않아서 갈등이 생기고 회사생활 어려워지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상급자가 언제 출퇴근하는지, 그리고 상급자의 출퇴근 시간에 눈치를 보는지 이런 부분들 한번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강사님, 저 언제 출근하는 게 제일 좋아요? 물어보신다면 신입 때 삼 개월은요, 그냥 무조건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일찍 오셔가지고요 성실한 모습 보여주는 게 좋아요. 근데 이제 그 이후에 그러면 몇 시 정도 돼서 출근해야 됩니까? 라고 물어보신다고 하면 팀원들이 평균 몇 시 정도에 도착하시는지를 좀 보시면 돼요. 더더군다나 어떤 팀원들을 보시면 되냐, 회사 생활 하시면서 아, 이 사람은 진짜 에이스인데, 어, 이 사람 진짜 일 잘하는데 라고 하는 사람이 몇 시에 출근하는지를 보고요, 그쯤에 출근하시면 적어도 욕은 안 듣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정답은 아니지만 여러분들이 출근하셨을 때 이런 어떤 분위기들을 좀 보면 회사에 적응을 하는데 조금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로 알아볼 시간은 오전 시간입니다. 회사에 처음 들어가셨을 때, 그리고 회사 경험이 많이 없으신 분들은 이 시간이 어떤 시간이냐면 그 회사의 일하는 방식이 드러나는 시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회사마다 일하는 방식 다 다른 거 아니에요? 오전에 시간대별로 알아볼 수 있는 게 무엇이 있을까요? 보통 오전에 업무를 시작하면 업무에 대한 부분들을 브리핑을 하게 되고 회의를 하게 되는 부서도 있고요. 아니면 상급자가 있는 직원들에게 오늘은 무엇을 해야 되고 무엇을 해야 된다라는 과업 지시를 한다거나 목표 설정을 해주는 회사들이 있습니다.
오늘 오전까지 보고서 정리해서 내 메일로 보내줘요.
네, 알겠습니다.
이때 여러분들이 잘 관찰하셔야 되는 게 업무 지시를 하는 걸 구두로 하는지 말로 하는지 아니면 메일이나 메신저로 업무 지시를 내린지를 잘 살펴보시는 게 중요합니다. 이게 회사마다 다르기 때문에 이것도 제가 뭐라고 말씀 못 드립니다. 하지만 구두 지시, 말로 지시하는 경우가 많으면 기본적으로 속도감 있게 임기응변을 할 수 있는 능력들을 좀 갖춰야 됩니다. 빨리빨리 전달할 수는 있지만 책임이 불명확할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생각하셔야 되는 거, 구두로 지시 받으실 때는 메모장 들고 가셔가지고 항상 정리를 하셔야 돼요. 메모를 하고 난 뒤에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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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분들이 맞습니까? 라고 한번 물어보는 게 제일 안전합니다. 메일이나 뭐 문자, 우리 회사의 슬랙이나 카톡으로 뭔가 보내면 기록이 남아있기 때문에 나한테 잘못 업무 지시 내렸다고 하더라도 따질 수가 있잖아요. 근데 구두로 지시를 했을 때는 책임이 불명확하고요. 그렇게 말했는지 안 말했는지를 내가 체크를 할 수 없지 않습니까? 그럼 녹음을 하지 않는 이상. 그렇기 때문에 메모를 해놓고 이게 맞는지 확인 부탁드립니다 라고 물어보는 게 책임 소재 뿐만 아니라 내가 일을 할 때 좀 더 효율적으로 좀 더 체계적으로 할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오전에 회사 분위기가 독서실처럼 조용한 데가 있고요. 아니면 활발하게 소통하는 분위기인 회사들도 있거든요. 잘 살펴보시면 좋아요. 일반화시키고 싶진 않지만 조용한 분위기는 개인적인 그 업무를 한다고 집중을 하는 조직 문화라고 보시면 되고요. 시끌시끌하고 서로 대화를 한다. 잡담하는 게 아니잖아요. 협업을 한다거나 어떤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팀원들끼리 자유롭게 소통하는, 아 이런 분위기구나 라고 하는 것들도 좀 느껴보면 좋겠죠. 여러분들께서 신입인데 오전에 떠들고 그러진 않겠지만 회사가 어떤 식으로 소통하고 어떤 식으로 의견을 조율해 나가는지 분위기를 파악을 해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질문을 했을 때 상급자가 대응하는 방식에 대해서도 관찰해 보시면 좋습니다. 예를 들면 어떤 질문을 했어요. 친절하게 도와주는 분들이 있고요. 귀찮아하는 반응을 보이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이거를 개인적인 성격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오전에 여러분들은 잘 모르시지만 원래 여러분들 부서가 오전에 집중해야 되고 마감을 빨리 해야 되고 거래처랑 빨리빨리 소통을 해야 되는 그런 회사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거기 대고 눈치 없이 막 질문하고 이러면 조금 눈치 없다라는 느낌을 줄 수가 있습니다. 내가 물어봤는데 귀찮게 반응하니까 어, 저 사람 인성 터졌네, 아 저 사람은 꼰대야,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실제로 오전에 업무가 빠-, 바쁘거나 뭔가, 뭔가 처리해야 되는 일들이 많은 회사들 혹은 부서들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질문하시기 전에 분위기를 좀 잘 파악하는 거 중요하고, 근데 가서 그래도 내가 좀 회사 들어온 지 얼마 안 됐는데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봐야 되는 거 아닙니까? 라고 이제, 이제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럴 때는 질문을 압축해서요. 그리고 진짜 필요한 것만 딱 이제 물어보고, 팀장님 혹은 대리님, 바쁘시지 않다면 잠깐 한 삼 분 정도 질문 좀 드려도 괜찮을까요? 혹시 이야기할 수 있는 시간 있으실까요? 라고 항상 <laughs> 이야기를 하셔야 돼요. 제가 이렇게 교육을 가보면 리더분들이 저에게 제일 많이 이야기하는 것 중에 하나, 강사님, 신입들 교육할 때요, 막 와가지고 질문하라고 하지 말고 혹시 제가 좀 질문해도 되는 시간입니까? 이렇게 좀 물어보고 해라고 좀 전달해 주십시오 라는 이야기를 많이 듣습니다. 이 사람도 업무 때문에 바빠서 정신없을 수도 있거든요. 상대방의 시간을 나는 존중합니다 라고 하는 액션, 그런 태도를 내가 보여주면서 여러분들 상급자에게 물어보는 태도를 가지시는 게 정말로 중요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점심시간이 왔습니다. 점심시간은 회사마다 다 다르겠지만 보통 한 시간에서 한 시간 반 정도 주어집니다. 점심시간은 보이지 않는 회사의 권력 지도가 그려지는 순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난 짬뽕 먹을 건데 여러분은 뭐 먹을래요?
인원수에 따라 다르겠지만 회사 밥 먹으러 갈 때 전체 다 이동해서 먹느냐, 아니면 직급별로 나눠져서 먹느냐, 아니면 자유롭게 친한 사람들끼리 먹느냐, 잘 살펴보시는 거 좋습니다. 자, 예를 들면 단체 다 같이 일어나서 이렇게 식사를 한다. 물론 업무적인 상황 때문에 그럴 수도 있지만 내 마음대로 다른 식당에 가서 밥 먹는 분위기가 아니다라고 하면 위계 질서가 강하거나 좀 딱딱한 조직 문화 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반화는 아니지만 이런 분위기라고 하는 것 정도는 여러분들 느끼시면 된다는 겁니다. 메뉴를 선택할 때도 윗사람 눈치 많이 보는 그런 조직은 어떨까요? 국장님 뭐 드실 건지 물어보고 와서 국장님이 좋아하는 거 미리 알아놓고 메뉴들이 알려주고 하는 이런 회사들도 있습니다. 아, 요새 그런 회사가 어디 있습니까? 많이 없어지긴 했지만 그런 회사들 아직까지 있습니다. 또 반면에 아주 자유롭고 열린 그런 회사들도 있죠. 아, 우리 막내가 뭐 선택해보세요. 아니면 오늘은 제비뽑기 합시다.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할 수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메뉴 선택하는 이 분위기만 보더라도 조직 문화가 좀 열려 있거나 좀 닫혀 있거나 소통이 좀 잘 되구나, 좀 권위적이구나, 이런 부분들 파악을 할 수 있다라는 걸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처음에 입사하셨을 때는요, 마음에 맞는 사람끼리만 계속 다니지 마시고요. 오늘은 이 사람이랑 먹고요. 또 분위기가 괜찮아서 다른 어떤 그룹이랑 같이 밥을 먹을 수 있는 상황이 되면 빼지 마시고 그쪽에 있는 사람들이랑 두루두루 잘 어울리는 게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각 식사하는 팀마다 대화하는 주제가 다르고요, 분위기가 다르거든요. 그런 걸 보면서 아, 이 과장님이랑 이 대리랑 친하고 요 팀장이랑 다른 팀의 팀장이랑 원래 사이가 안 좋고 요 과장님은 다음에 승진할 수 있고, 이런 회사의 역학관계를 빨리빨리 파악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내가 마음에 편하고 내가 좀 친하니까 이 사람하고 계속 밥 먹으러 가야 되지, 나중에는 그렇게 해도 되지만 회사 처음 이렇게 생활하실 때 두루두루 다닐 수 있는 분위기라고 하면 꼭 정해놓고 다니지 말고 같이 다녀보시는 게 좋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밥 먹고 왔어요. 많이 피곤하죠. 오후에 업무하는 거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릴 건데, 오후도 마찬가지로 오전과 거의 비슷하긴 합니다. 근데 오후에는 좀 더 업무에 대해서 이제 결과물이 나오고 하루에 그 설정했던 과업들이 결과물로 드러나는 어떤 순간이지 않습니까? 그럴 때 분위기를 잡아낼 수 있는 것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 돌발 상황이 생겼어요. 어떤 부서는요, 누가 잘못했어? 지금 잘못한 사람 데리고 와! 라고 범인을 찾는 부서가 있고, 아니면 일단은 흥분하지, 일단 흥분하지 마. 일단 수습하고 이야기하자 라는 식으로 좀 이야기를 하는 경우들도 있거든요. 이성적으로 문제를 해결해 주려고 하는 이제 사수들과 함께 일을 하는 게, 또 동료들과 함께 일하는 게 좋지만, 그러지 않고 누가 이거 잘못해서 책임져 심할 썼어! 극단적으로 이렇게까지 하는 데는 경직되어 있는 문화일 수도 있습니다. 만약 그런 어떤 조직 문화에서 일을 한다, 바꿀 수 없잖아요, 여러분들이. 그렇기 때문에 조금 졸리더라도 집중을 해서 문제가 잘 안 생기게 컨트롤 하셔야 되고, 문제가 생겼을 때는 즉각 즉각 상급자에게 보고를 하셔가지고 문제가 커지지 않도록 매니저 하는 거 정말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회의 같은 것도 중간중간에 할 수 있거든요. 중간에 이제 미니 회의 같은 거 할 때 그냥 다 모아가지고 니, 니 의견 어떻냐, 누구 의견 어떻냐 이렇게 물어보는 경우가 있고요. 아니면 일괄적으로 뭐 새롭게 지시를 내린다거나 업무에 관련돼 있는 브리핑을 하는 그런 경우가 있을 수도 있어요. 그게 좋다 나쁘다가 아니라 그런 것도 한번 체크를 해봐라는 겁니다. 그리고 신입이잖아요. 한참 일을 하고 있어요. 근데 누가 와가지고 일을 도와달라고 해요. 회사마다 좀 다르거든요. 그 사람이 공식적인 절차를 밟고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청하는 건지, 다르게 이야기하면 여러분들에게 아무리 좀 부탁을 하려고 하더라도 여러분들 위에 있는 대리에게 야, 누구누구 씨, 요 김지백 씨 잠깐 내가 좀 데리고 써도 되나? 이런 식으로 물어보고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청하는 건지, 아니면 잠깐 지백 씨 미안한데 이거부터 좀 해주면 안 돼? 바빠서 그런데 아 약간 나도 앞에 밀려있는 업무가 많은데 어떻게 해야 되지? 라고 불평할 수도 있지만, 실제로 원래 조직 문화가 그럴 수 있어요. 공식적인 절차에 의해서 여러분들에게 뭔가 이야기를 하는 데도 있지만, 그냥 쓱 와가지고 야, 이거부터 좀 해줘, 좀 급한데 라고 좀 친분을 과시하면서 이렇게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런 조직 문화라고 하면 일보다는 인맥이 더 중요한 조직 문화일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미리 좀 체크를 해 놓으시는 게 좋습니다. 불평한다고 해서 바뀔 게 아니에요. 우리 회사가 이런 분위기구나 그렇게 생각하시고 마음에 안 들면 내가 그만두면 됩니다. 그죠? 근데 내가 이런 거를 모르는 상태에서 왜 저 사람 이러지? 라고 하면 이제 나만 불평 생기고 나만 스트레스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아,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다라는 걸 우리가 알고 들어가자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제 퇴근할 시간이 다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회사의 워라벨의 실체가 드러나는 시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섯 시가 딱 됐습니다. 자연스럽게 퇴근하는 회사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냥 눈치 안 보고 그냥 갈게요, 수고하셨습니다 가면 돼요. 근데 눈치 보는 회사들이 있거든요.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팀장님 이렇게 가만히 앉아 있어요. 그러면 아, 언제 가야 되지? 라고 하는 회사들 아직까지 있습니다. 제 주변에 외국인 친구들이 한국에서 일을 하는 친구들도 있거든요. 다 좋은데 상급자가 가고 난 뒤에 퇴근하는 그 문화는 도저히 못 받아들이겠다고 하는 사람을 제가 한 두 명 정도 본 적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회식하는 것 뭐 한 달에 몇 번 정도 하는지, 내가 자발적으로 할 수 있는지 없는지, 강제로 가야 되는지 이런 것도 한번 체크해 보시는 거 좋고요. 더 짜증나는 거 있죠. 갑자기 회식을 잡아요. 나 오늘 저녁에 약속이 있는데 갑자기 여러분 오늘 저녁에 식사 예약해놨으니까 회식하고 갑시다 이렇게 하는 회사인지 이런 것들 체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일반화 시키는 게 아니에요. 거기에 안 맞으면 내가 안 다니거나 여러분들이 표현을 하면 됩니다.
이런 어떤 상황을 모른 채로 요즘에는 회사가 다 좋아져서 회식은 참가 안 해도 된대요, 자유롭게 해도 됩니다 라고 유튜브나 쇼츠나 릴스에서 봤어요. 그래서 당연히 그러는 줄 알고 회사 갔는데 우리 회사는 그런 조직 문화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따져요. 따지면 나만 이상해지는 거죠. 그 회사는 옛날부터 그렇게 해왔다는 겁니다. 그런 이런 부분들을 미리 좀 알면 시행착오들을 좀 줄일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신입들이 회사에 들어왔을 때 시간대별로 좀 파악하면 빠르게 직장에 적응할 수 있는 팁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일반화시킬 마음은 전혀 없지만 내가 기존에 인터넷이나 에스엔에스 상에서 떠돌고 있는 기본적인 직장에 대한 지식들, 이 회사마다 다르다는 거, 조직 문화마다 다 다르다는 거, 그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대응을 하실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 컨텐츠를 만들었고요. 만약 직장을 구하기 전에 이 영상을 보시는 분이라고 하면 내가 회사에 들어갔을 때 이런 시간대 도저히 내가 못 받아들이는 조직 문화다. 예를 들면 회식을 갑자기 잡는 그런 조직 문화다. 나 도저히 못 받아들이겠다. 그런 회사 지원은 안 해도 되는 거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미리 좀 잘 파악을 해 주십사라는 마음으로 오늘 이 컨텐츠 준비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외부 강사 김지백 다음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